정부가 정부과천청사 일대에 공공주택 사천 세대 건립을 추진 중인 가운데 과천시가 이를 저지하기 위한 강수를 내놨습니다. 주택 건설에 필요한 일체 행정 절차에 협조하지 않겠다고 밝혔는데요. 이재호기자의 보도입니다.
과천시가 정부과천청사 앞 유휴지에 설치한 천막 시장실입니다. 정부의 주택 공급 계획에 대해 강력한 반대 의사를 표명하기 위한 것으로 김종천 과천시장은 벌써 한 달 넘게 이곳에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수도권의 주택 공급을 늘리기 위해 정부과천청사 앞 유휴지에 공공주택 사천 세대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과천시는 지난 이 일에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정부에 던졌습니다.
이 사업에 대해서 뭐 또 평소에는 또 운동을 즐기시고 또 휴식을 하시는 어, 과천시는 정부가 속한 정당과 정부의 정책이라고 해서 그것을 시민
정부가 과천청사 일대에 공공주택 건설을 강행한다면 과천시는 주택 건설에 필요한 일체의 행정 절차에 협조하지 않겠다고 밝힌 겁니다. 아울러 정부과천청사 앞 유휴지에 주택을 공급하는 계획은 과천시 발전에 저해가 되는 정책이라며 즉각 철회해 줄 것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이러한 과천시의 요구에도 정부가 정부과천청사 일대 주택건설 사업을 강행할 경우 과천시는 주택건설 사업과 관계되는 일체의 행정 절차에 협조하지 않을 것이며 주택공급 계획이 철회되도록 과천 시민과 함께 필요한 모든 행동을 같이 해나갈 것입니다.
시민들은 김 시장의 결단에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정부과천청사 앞 유휴지는 시민광장이라 불려온 과천의 상징이라고 강조하고 과천시와 함께 보다 체계적인 반대 투쟁을 전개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아, 정부에서는 이제 계속 그 강행할 그 지금 의지를 보이고 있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 시민대책위에서도 앞으로 좀 더 그 강한 음, 집회와 그런 활동을 통해서 대처해 나갈 생각입니다.
정부도 과천시 지역사회의 반발에 한 발 물러선 것으로 보입니다. 팔 일에 삼 기 신도시를 포함한 공공주택 지구에 사전 청약 물량을 발표할 예정이었는데 정부과천청사 일대는 일단 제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B tv news 이재호입니다.